안녕하세요, 취.운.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3대 운동 중에 하나인 스쿼트 1RM 먼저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 100kg이고요. 이거 100kg 이하의 무게는 전에도 가끔씩 가볍게 하다 보니까 일단은 그냥 편집해서 잘라 버렸습니다. 자, 일단 100kg 한번 가볍게 그냥 성공을 하죠. 자, 좋습니다. 자, 100kg 성공을 했고요. 다음에는 바로 110kg를 갑니다. 자, 110kg도 혹가다 진짜 컨디션이 좋은 날에는 한 번씩 시도를 했었습니다. 근데 할 때마다 거의 실패를 많이 했고요. 자, 오늘 컨디션이 어떤지 한번 봅시다. 자, 갑니다. 자, 가자! 어우야, 110kg. 왠지 100kg보다 조금 더 가볍게 성공을 하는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바로 115kg 가네요. 115kg. 처음 도전해보는 무게거든요. 115kg는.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나 보네요. 자, 가자. 그렇지. 115kg 성공한, 115kg는 지금 처음 성공한 거거든요. 자, 여기서 저 스스로도 지금 115kg를 처음 성공하고 조금 흥분을 했는지, 자, 저 원판을 보세요. 자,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보셨어요? 지금 다시 무게를 낮춘 거예요, 지금. 올린 게 아니고. 이제 120kg를 꽂아야 되는데, 지금 거꾸로. 자, 이제야 발견하고 다시 돌아오죠. 예. 다시 꽂고요. 자, 이번에는 진짜 처음입니다. 이거 120kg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자, 120kg 갑니다. 어이구야. 자, 이렇게 스쿼트 1RM 무게는 115kg가 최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데드리프트 1RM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